사랑하는 주님, 주님과 더 교통 안에 살기 원합니다. 주님과 더 교통 안에 주님의 인도를 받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더 들을 수 있는 제 마음이 되게 하시옵소서. 주 예수님, 제 마음이 주님의 말씀을, 음성을, 주님의 느낌을, 주님의 뜻을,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 주님을 주여 따르며 순종하며 동역할 수 있는 주여 그러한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하고 의지합니다. 우둔한 제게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오 주 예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허락하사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나의 계명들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나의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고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 자신을 나타낼 것입니다. 나의 계명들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나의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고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 자신을 나타낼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나의 말을 지킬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거처를 그와 함께 서로 거처를 정할 것입니다. 그와 함께 서로 거처를 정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나의 말을 지킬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서로 거처를 정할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은 주로 삼일 하나님께서 그분과 우리, 우리와 그분이 신성과 인성의 연합 안에서 함께 건축될 수 있도록 그분 자신을 우리 안으로 어떻게 분배하시는지를 계시해 줍니다.
십사 장은 아버지와 아들과 영이신 삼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이들 안으로 그분 자신을 분배하고 계신다는 것과 바로 이 하나님과 믿는 이들이 함께 건축되어 신성과 인성으로 이루어진 건축물이 되고 있다는 것을 밝혀줍니다. 또한 이 건축물이 결국 상호 거처가 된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사람 안에 거하시고 사람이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을 밝혀줍니다. 이것은 십오 장 사 절에서 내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나도 여러분 안에 거하겠습니다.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위한 기초가 됩니다. 이 절은 상호 거함에 대한 것인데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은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주 예수님은 아버지와 내가 그와 함께 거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서로 거처를 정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 표현인 누구와 함께 거하다와 누구와 함께 거처를 정하다라는 말은 차이가 있습니다. 언어적으로 볼 때 아버지가 아버지와 내가 가서 그와 함께 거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와 내가 가서 그와 함께 서로 거처를 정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말하는 것에는 더 많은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아버지 아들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그분들의 거처로 삼으시고 그 믿는 이가 그분들께 거처가 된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와 함께 서로 거처를 정함으로써 그와 우리는 거할 곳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는 우리의 거처가 되고 우리는 그의 거처가 될 것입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 거할 수 있고 그분은 우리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죄와 세상과 사탄과 옛사람과 육체를 위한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모두 쫓겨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은 전에 이런 체험이 없었습니까? 여러분 깊은 속에서 주 예수님을 향한 달콤한 감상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은 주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주님은 여러분에게 내가 나를 사랑함으로 이것저것을 하지 말라는 나의 계명을 너에게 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아멘 주 예수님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마 여러분의 눈에 눈물이 고인 채 아멘이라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즉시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그분께서 나타나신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주 많이 그분의 임재 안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여러분에게는 그분께서 여러분을 그분 자신에 가득 채우고 계신다는 느낌과 여러분이 그분 안으로 이끌려 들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분 안에 거하고 있었고 그분은 여러분 안에 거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의 거처였고 그분은 여러분의 거처였습니다. 우리는 종일 이런 체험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삼일 하나님께서 믿는 이들과 함께 서로 그분의 거처를 정하시는 것은 그분의 처소를 건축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주님의 임재 안에 있고 주님께서 가장 충만하게 자신 안에 내주하고 계신다는 달콤한 느낌이 있을 때마다 또한 자신이 모든 믿는 이를 사랑한다는 느낌을 가졌습니다. 그때 여러분이 깨달은 바에 따라 여러분은 어떤 믿는 이와도 문제가 없었고 모든 형제 자매의 잘못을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건축물을 위해 믿는 이들과 하나 되고자 하는 갈망입니다. 오늘날 이 땅 위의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처소를 건축하는 것은 전적으로 이런 체험에 달려 있습니다. 가령 두 형제가 서로 문제가 있다고 합시다. 무엇이 그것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느 날 그 둘은 모두 주님을 사랑하기 시작하고 그분을 깊고도 달콤하게 감상하게 됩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계명을 주시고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 즉시 그 그들은 둘 다 주님의 임재 안에 있게 되고 문제는 해결됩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신성한 건축의 일을 하시는 방법, 방법입니다. 그것은 조직이나 규례나 외적인 가르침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절대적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나타나심을 체험하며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문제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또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의 계명을 받아서 우리가 순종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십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을 지킬 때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주님 아버지와 아들께서 우리에게 와서 우리와 함께 서로 거처를 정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 비로소 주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됩니다. 또한 주님을, 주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주님을 사랑함을 나타냅니다. 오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있고 주님을 사랑함으로 우리 자아를 부인할 수 있고 주님을 사랑함으로 우리의 영광을 벗어버릴 수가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그럴 때 주님은 주여 우리 안에 주여 달콤하게 내주하시고 또 우리도 주님 안에 달콤하게 내주함으로 서로의 거처가 되고 삼일 하나님의 삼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처가 되시고 우리가 삼일 하나님의 거처가 상호 거처가 됨을 인하여 찬양합니다. 주 예수님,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주님의 영원한 거처인 상호 거처인 교회를 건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교회가 영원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원히 삼일 하나님이 우리 믿는 이들의 주여 거처가 되고 또한 우리 거듭나고 거룩하게 되고 변화된 우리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던 우리 믿는 이들이 삼일 하나님의 거처가 되므로 영원 안에서 상호 거처가 되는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을 주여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우리가 바라보고 믿음으로 지금 이 땅에서 지금 이 순간 주님과 상호 거처로서 주여 주님께 내 자신을 내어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복함으로 주님 내어드릴 수 있게 원합니다. 감사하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